랜선으로 전 세계가 소통하는 시대, 회화, 문법, 발음 등등 영어에 관한 다양한 연- 문제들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영어를 포기한 영포자도 영어 공부 초보자도 즐겁고 행복하게 영어 공부하는 시간, 영어울렁증 극복 프로젝트 해피잉글리쉬. 해피투게더 화요일 코너를 이끌어주고 계시는 영어 선생님 쿼카글렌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쿼카Glen 입니다.
네, 재밌고 유익한 영어 공부 시간 해피잉글리쉬. 오늘은 또 어떤 주제로 여- 영어 표현 배우게 될지 궁금하네요. 네.
오늘의 주제 봄 쓰리입니다.
아, 자, 봄에 대한 표현 세 번째 시간인데 오늘 어떤 표현을 배우게 될지 궁금하네요. 첫 번째 표현 뭘까요?
네, 첫 번째 표현이 아마 그 대표적인 봄 시작, 봄이 이제 딱 시작될 때, 따뜻해지기 시작할 때 쓰는 표현이지 않나 싶어요.
음. 네.
뭐 봄이 왔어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바람이 이제 따뜻해지는 봄바람이 불어와요.
음. 아, 그쵸. 이제 진짜 바람으로 느끼는 것 같아요.
맞죠?
아직도 진짜 뭐 기온이 올라가도 바람이 차니까 더 그 따뜻함을 우리가 못 느끼는 건데 바람만 조금 따뜻해도 오, 막 날씨가 많이 변했고 이제 계절이 바뀌었구나라는 걸 그때 느끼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쵸.
예.
거기다가 그 한여름에는 바람이 뜨겁고 바람이 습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
<laughs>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바람이 정말 중요한 것 같은 거, 음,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봄바람이 불어와요. 바람이다 보니까 이게 뭐 wind 들어가도 되겠지만은 바람은 air이라고도 해요.
음. 에어.
네, air이 공기도 되지만은 바람 자체가 또 공기 이동이기도 하니까요.
음. 그쵸? 어, 네네네.
그래서 air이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 It's in the air. 이렇게.
음, it's in the air.
네, it's in the air. 이게 여러분들 항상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계절 아니면 날씨 이런 걸 나타낼 때 아니면 뭐 오늘의 아 오늘 뭐 살짝 날씨가 꿀꿀해 아니면 오늘 좀 피곤해 이렇게 할 때 I를 쓰거나 내 뭐 어떤 대명사 중에 이제 너 아니면 그 그녀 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조금 이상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랬을, 그랬을 때는 가주어 it를 써요.
음,
그래서 그냥 it's in the air 날씨 얘기할 때 it's raining, 뭐 it's windy, it's gloomy, 뭐, 어, 뭐 I feel tired 해도 되지만은 it feels so tired.
어,
It lets me down.
음,
이거 너무 피곤해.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내 감정을 날씨에 빗대어 아니면은 뭐 그 계절에 빗대어 이렇게 얘기할 때 it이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
음,
It's in the air. 물론 it을 뭐 spring으로 바꿔가지고 spring is in the air 해도 괜찮기는 하, 괜찮기는 해요.
음, 오, 네,
그렇지만은 그 날씨 할 때 it 맨 처음에 그냥 뱉고 시작한다라고 알고 계시면은 아마 영어 할 때 정말 큰 도움 될 거예요.
네. 그렇군요. 근데 지금 이 It's in the air에 봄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그냥 봄에만 쓰는 거예요? 한정돼서?
언제든 쓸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은 포인트예요.
음. 네.
그래서 그 보통 이제 it's in the air 이렇게 하면은 좋았을 때, 좋은 게 왔을 때. 그러니까 이제 내가 기다렸던 거 아니면 기대했던 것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이제 슬슬 올 때 됐네 아니면은 아 이제 슬슬 이제 주변에 있다라고 표현할 때 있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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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뭐 봄쯤 됐을 때 어 it's in the air 이러면 아 봄이 왔네.
아하.
아니면은 뭐 그런 여름에 써도 상관없죠.
이거를 여름에 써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또 여름을 또 기다리는 분들도 계실 테니 그때 아 그때 그때 맞게.
맞죠.
아하.
네, 그때그때 맞게 딱 오기 직전에 그렇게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스케줄 기다렸던 스케줄이 올 때나 또한 뭐 air이라고 하니까 살짝 그 향기라고도 표현하고 싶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뭔가 좀 분위기 같은 걸 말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뭐 내가 내 친한 친구가 항상 쓰는 향수가 있어요.
무드? <laughs> 예.
그래가지고 그 친구 냄새 살짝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내 친구 올 때 됐는가 보다.
어.
He's in the air.
아.
<laughs>
맞아요. 그럴 때 있어요. 우리 냄새로 그 친구 오는 거 맞아요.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진짜 있죠.
뭔지 알 있어요. 저도 많이 느껴요.
맞아요.
저는 좀 약간 후각에 예민해가지고 되게 냄새로 많이 이렇게 그 친구, 저는 아는 친구 집 가면 복도에서부터 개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 얘기를 해주니까 본인은 몰랐대요.
어, 네.
엄청 신기하면서 저도 야, 너 복도에서부터 니네 집 냄새 난다고.
맞아요.
음. 아, 물론 이제 좋은 냄새인데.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 얼마나 또 집 냄새면은 그 각자 또 집마다 냄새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향이 있는데 그 향이 나더라고요.
오, 맞아요. 세상에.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it's in the air 냄새 또는 바람 이런 걸로 빗대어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 표현도 뭐 다양하게 쓸 수 있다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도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 따라해 볼게요.
네, 어, 봄바람이 불어와요. It's in the air.
It's in the air.
아예 봄 넣어서 해볼게요.
네.
Spring is in the air.
Spring is in the air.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봄에 쓸 수 있는 표현들 배우고 있어요. 두 번째로 배워볼 표현은 뭘까요?
두 번째 표현은 이 말은 제가 사실 많이 들어본 적은 없어요. 한국말.
음.
네, 싱그럽다.
싱그럽다.
네.
아, 약간 좀 책에서나 <laughs> 교과서나 뭐 약간 문학적인 그런 글에서는 많이 보죠.
네. 어허. 네네.
근데 그냥 대화하면서 어, 싱그럽다 이 표현은 조금 잘 안 쓰는 것 같긴 해요.
그쵸. 음.
요즘에는. 예, 예, 예.
맞아요. 제가 항상 단어들이나 이런 걸 들으면은 이미지화가 중요하다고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요.
네. 음.
왜냐면 저도 그렇게 이미지화를 계속 시키려고 하거든요. 하, 맞죠.
그래야 또 잘 기억에 남으니까. 음.
그리고 한국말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제가 느끼는 싱그럽다라는 뜻은 뭔가 그 시원함 플러스 그 색이 다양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면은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서 영어도 똑같이 그 표현이에요.
네. 네.
싱그럽다. 영어로는 어떻게 하냐?
It's 여기도 또 it's 들어갔네요. It's so refreshing.
음, refreshing.
네, refreshing. 여러분들 예전에 제가 한번 refresh 한번 좀 중점적으로 다뤘던 적이 있었어요.
네.
그때 아마 여름 표현할 때였는데 그때 어 뭐 에어컨 밑에 있으면 시원해요.
음.
이 그 상쾌해요 할 때 아마 했었어요.
음.
그래서 refreshing이라고 하면은 fresh 하면 fresh라고 하면 상쾌한, 근데 re가 들어간 거예요.
네. 네.
다시 상쾌해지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 이 다시 상쾌해진다. 이게 싱그럽단가요? <laughs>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약간 왜 우리 좀 어, 많이 힘들게 일하고 약간 휴식을 취할 때 뭐 refreshing 하고 다시 도, 돌아온다.
네. 음.
뭐 약간 이럴 때 쓰니까 예, 그때 이제 뭔가 기분 전환도 하고 예, 그러니까 그게 돌아가는 거죠.
그쵸. 전환이 되겠다요.
그러니까 그럴 때 그런 느낌이 맞지 않을까요? Refresh.
맞죠.
예.
왜냐면은 나 오늘 집에 나왔을 때 상쾌했어. 근데 일하다가 이제 조금 그 찌들었네.
음. <laughs> 상쾌하지 않아졌어.
네, 상쾌하지 않아졌네.
<laughs>
그래서 이제 나가서 다시 상쾌해지고 다시 돌아오는 거니까 refreshing 이 맞죠.
어, 그쵸, 그쵸. 어, 맞아요.
그래서 it's a refreshing 이렇게 하면은 뭐 그 여러분들 봄 생각하면은 막 이렇게 파릇파릇해지고 그리고 이제 그 바람도 살살 따뜻해지면서 이제 막 움츠리지 않아도 되고 옷도 좀 얇아지면서 움직이기도 편해지고.
음, 맞아요. 컬러도 바뀌잖아요.
그렇죠.
봄옷은 밝게.
맞아요.
겨울은 좀 겨, 검정색이 많아요. 블랙이 많은데. 그렇지 않아요?
저도 그래요. <laughs> 맞아요.
왜, 왜, 뭐 아무래도 좀 뭐 어두운 색 옷이 많은데 봄이 되면은 약간 파스텔 톤으로 바뀌고 뭐, 뭐 흰색도 있고 뭐 분홍색, 뭐 노란색 이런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음.
거기다 요즘 또 뭐 personal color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해져가지고 뭐, 뭐 mute 하면은 조금 더 어둡게 가시고 이 그 파스텔 톤도 저도 제가 정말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거기에 맞춰서도 입고. 음. 어, 그래요?
왜냐면 항상 그 쨍한 걸 입었었나 봐요, 제가. 그러니까 이제 얼굴이나 이런 것들이 네, 완전 까매지는 거예요.
어허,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안 맞는 것 같은데. 예. 음.
네, 아니면은 뭐 수염 자국이 크게 드러난다던가 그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그 파스텔 톤이나 이런 것들 잘 입으시는 분들 보면은 정말 제 눈이 refreshing 합니다.
어, 그럴 때도 refreshing을 쓰면 좋겠네요.
네, 그 옷 잘 입으신, 잘 입으시는 분들, 한국 분들이 대체적으로 옷을 잘 입으세요.
잘 입어요.
네.
맞아요.
이 패션이나 이런 감각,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색이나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쵸. 뭔가 컬러 조합 이런 거를 잘하죠.
예민해서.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 제 눈이 refreshing 되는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싱그럽다 아니면 와, 이거 완전 refresh 된다라고 봄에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It's so refreshing.
네.
그리고 여기도 it's가 들어갔으니까 여러분들 it's 대신에 뭐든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the air, 여기 맨 처음에 air 배웠으니까 air is so refreshing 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음, 음.
아니면은 뭐 내가 먹는 이 음식이 되게 refreshing해 하면은 뭐 그 refreshing 하는 것 중에 mint chocolate 있잖아요.
아우.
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죄송해요, 여러분들.
어? <laughs>
<laughs> 근데 mint chocolate is so refreshing.
아, so refreshing해요, 진짜.
그런가요?
<laughs> 예.
근데 <laughs> 이게 지금 억지로 끼워 넣어가지고 이제 mint chocolate is so refreshing이라고 했는데 it's a refreshing mint chocolate 하는 게 더 이쁘긴 해요, 사실.
아, refreshing한데? 예.
말할 때는.
음, 네네네.
네, 그래서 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다양하게 들어가도 되니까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표현도 이제 상쾌하다, 뭐 싱그럽다, 이럴 때 사용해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 따라해 볼게요.
네, 어우, 싱그럽다. It's so refreshing.
It's so refreshing.
It's so refreshing.
It's so refreshing.
잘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 표현입니다. 뭘까요?
세 번째 표현이 이제 그거예요. 그 봄 하면은 아마 저는 꽃들이 제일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저도요.
왜냐면 맞죠?
이제 뭐 초록초록 이파리랑 또 아기 뭔가 꽃 봄꽃은 이렇게 귀여워요.
어, 그러네요.
조그만 것들이 많잖아요. <laughs> 그쵸?
생각해보니까 개나리 아니면은 그 벚꽃.
귀엽죠. 예. 예. 그리고 저는 좀 봄에 피는 꽃잔디 알아요? 그 핑크색으로 돼가지고 애가 키가 작아요.
어, 몰라요. 네.
그래서 땅 이렇게 이- 찾아보면은 아실 거예요.
네.
본 적이 있어요, 분명히.
꽃잔디.
꽃 잔디에서 저는 참 봄 하면은 그게 많이 생각이 드는데 너무 귀엽고 색깔도 이쁘고 아 진짜 이제 봄이 왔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꽃이거든요.
네. 음. 네. 한번 생각 한번 봐야겠어요.
아, 이따 찾아보세요.
꽃잔디. 이 봄 하면 꽃, 꽃 하면은 이런 표현. 이 이제 좀 연관되어 있는 이런 표현은 봄에 관련돼 있다. 어떤 표현이냐? 꽃들이 만개했어요.
어, 이건 이제 좀 더 지난 봄에 많이 사용을 하겠네요.
그렇죠.
예, 초봄보다는.
이게 저, 저 같은 경우에도 좀 시각적인 의존도가 높은 사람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차 타고 돌아다니면서 이게 차에 있으면은 막 온도 변화나 뭐 계절 변화 이런 거 잘 못 느끼잖아요.
그쵸.
차로만 왔다 갔다 하면은.
맞아요.
근데 이제 개나리가 막 폈을 때 또는 뭐 이제 벚꽃이 슬슬 물들기 시작했을 때, 물, 물들었다 하나요?
음, 어, 봄이죠. <laughs> 필기했을 때.
피기 시작했을 때, 네, 그랬을 때 이제 와, 이제 진짜 봄이구나.
음, 맞아요.
와, 그렇게 해서 이제 봄에 대한 표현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영어로는 어떻게 하냐? 꽃들이 만개했어요. It's 또 it's 들어갔어요. It's in 뭐 in 뭐 뭐 안에 인 거예요. It's in full bloom.
어, bloom.
네, full full bloom 만개예요.
만개.
근데 왜 in이 들어갔냐?
음, 음,
It's in이에요. 그래서 그 시간 안에라는 소리예요. 네, 시간상 full bloom in 기간이야 라고 해서 in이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음. 아, 그렇구나. 하긴 꽃도 그 기간 안에 활짝 피니까.
그렇죠.
음,
만개를 했을 때가 아마 그렇게 뭐 긴 애들도 있겠지만은 특히나 봄 애들이 좀 더 짧은 것 같아요.
어, 짧죠, 뭐 대체적으로. 음,
그래서 it's in full bloom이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뭐 이제 만개했다. 우리 꽃구경 봄에 많이 가시잖아요. 그럴 때 한번 헉, 이 표현을 딱 쓰면은 오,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꽃구경 가셔서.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이 표현도 두 번 따라해 볼게요.
네, 어우, 꽃들이 만개했어요. It's in full bloom.
It's in full bloom.
그리고 여러분들 꽃만 만개하는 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그것도 있잖아요. 사람의 능력이 만개할 수도 있거든요.
오, 그쵸.
그랬을 때 이 full bloom을 사람한테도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she's in full bloom.
음.
음.
그리고 뭐 뒤에 좀 더 디테일하게 하면은 in her career.
아.
그녀는 그녀 커리어에 완, 완전 만개했어.
어.
뭐 능력이 절정에 달았어.
최고치에 올랐어. 뭐 요즘에 진짜 막 예.
봄 미쳤다. <laughs> 딱 그거예요.
<laughs> 예, 예, 그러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사람한테도 쓰면 엄청난 극찬이 되니까 알고 계셨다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네요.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표현이에요. 봄에 쓸 수 있는.
봄에 쓸 수 있는 마지막 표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쉬운 거 준비했어요.
네.
또 마지막이니까 여러분들 아마 집들 많이 도착하시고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퇴근 시간 지나고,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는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처럼 따뜻해요. 아니면 봄이 완전 봄이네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Feels like spring.
Feels like spring.
Feels like이라고 하면은 뭐뭐처럼 느껴 이거든요. 근데 왜 feels가 들어갔냐? 날씨 앞에, 계절 앞에는 뭐 쓴다 그랬죠? It 쓴다 그랬어요.
음.
삼 인칭이니까 feels가 된 거예요. 네.
음.
만약에 내가 그렇게 느껴 그러면 I feel like가 되겠죠. Feel like 하면 뭐뭐가 땡긴다는 소리예요.
그러네요. 음.
뭐뭐처럼 느껴져 라는 소리라서 그냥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어 feels like, feels like spring. 어, 봄인 것 같아.
음.
Feels like spring. 이렇게 툭툭 내뱉을 수 있는 <laughs> 마지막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쉬우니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이제 쉬운 표현이라고 해주셨으니까 자, 두 번 따라해 보도록 하죠.
네, 어, 봄처럼 따뜻해요. Feels like spring.
Feels like spring.
그녀의 웃음이 봄처럼 따뜻해요.
<gasps> 어, 낭만적이에요.
Her, 그쵸. Her smile feels like spring.
Her smile feels like spring.
이렇게 해주면 또 엄청 아름답거든요.
<laughs> 그러네요.
알고 계셨다가 꼭 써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벌써 마지막 구호 외칠 시간이에요.
네, 여러분들 우리 그 기나긴 겨울, 그 너무 추웠잖아요. 그 겨울이 끝나가면서 이제 따뜻한 봄, 새로운 출발 잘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러분들 영어는 Happy English에서 쿼카글렌과 함께 and everybody, I had such a great time.
I had such a great time.
감사합니다.